안녕하세요. 몬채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 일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성장할 수 있는 캐시우드 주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주식은 트림블입니다. 자, 키포인트 첫 번째, 트림블은 균형 잡힌 사업입니다. 반복되는 수익원을 늘리는 데 탁월한 성과를 거두고 있고, 트림블의 사업은 주기적이고 장기적인 미래는 밝습니다. 본문입니다. 트림블은 견고한 장기 보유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시우드 주력 상장지수 펀드인 ARK Innovation 이티에프는 펀드 초고속 성장 보유 종목에 대한 투자 심리가 호전되면서 십이월 이십 일 오십이 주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ARK Invest는 다른 많은 흥미로운 펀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일부 보유 자산은 여전히 매우 저렴해 보입니다. 예를 들어 포지셔닝 및 workflow 기술을 제공하는 트림블은 ARK Space Exploration and Innovation 이티에프에서 두 번째로 큰 보유 종목이고 ARK Autonomous Technology and Robotics 이티에프에서 네 번째로 큰 종목입니다. 트림블이 이천이십사 년 균형 잡힌 구매로 성장과 가치를 혼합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트림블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트림블은 당신과 저와 같은 소비자들이 고객이 아니고 다른 비즈니스가, 다른 기업이 주요 고객이기 때문에 잘 들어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솔루션은 우리 주변의 모든 산업에서 중추적이고 성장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전문성은 물리적 세계와 디지털 세계를 연결하는 데 있는데, 좋은 예는 농업에서의 작업하는 것입니다. 하드웨어 측면에서 트림블은 디스플레이, 안내 제어, 조향 시스템, 흐름 및 어플리케이션 제어, 물 모니터링, 분배 및 배수를 위한 솔루션을 만듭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 여러 장치에서 정보를 관리하고 더 쉬운 workflow를 위해 현장 작업 및 현장 관리자 도구를 설정하고 농기구 제조업체인 존 디어 및 케이스와 같은 다른 타사 솔루션과 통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트림블은 원래 장비 제조업체와 직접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제조업체가 장비 성능을 향상하고 추가 수익원을 마련하기 위해 자체 디지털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핵심입니다. 또 다른 좋은 예는 Civil Construction을 위한 트림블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이 플랫폼을 사용하면 건설 계획 프로세스에 도움이 되는 파일, 건물 모델, 데이터 분석 및 기타 도구를 가져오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더 나은 프로젝트 관리를 위해 비용 계산을 지원합니다. 일반적인 트림블 고객의 판매 유입 경로는 하드웨어로 시작한 다음 소프트웨어에서 반복되는 수익 흐름을 전환합니다. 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트림블은 하드웨어와 제품 판매에 훨씬 더 의존했었습니다. 균형 잡힌 비즈니스. 이천이십삼 년 첫 삼 분기 동안 트림블은 어, 이 실적을 살펴보면 수익의 사십칠 점 팔 퍼센트는 하드웨어 및 영구 소프트웨어에서 나왔고 사십팔 점 사 퍼센트는 구독 및 반복 서비스에서, 삼 점 팔 퍼센트는 전문 서비스에서 나왔습니다. 이는 하드웨어에서 단기간 내에 반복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방향으로의 큰 변화입니다. 예를 들어 하드웨어와 영구 소프트웨어는 이천이십일 년 매출의 오십팔 점 삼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매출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사업은 지리적으로도 다양합니다. 올해 첫 구 개월 동안 매출의 오십삼 점 이 퍼센트는 북미에서, 삼십구 점 오 퍼센트는 유럽과 아시아 태평양에서, 나머지는 기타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트림블 솔루션은 농업, 건설, 지리 공간, 정부, 인프라, 천연자원, 운송, 유틸리티 등 다양한 사업을 포괄합니다. 그러나 사업 부문을 네 가지 범주로 분류를 하는데 건물 및 인프라가 가장 큰 분야입니다. 올해 첫 삼 분기 동안 트림블 매출의 사십이 퍼센트를 창출했습니다. 지리 공간 분야는 십팔 점 사 퍼센트, 자원 및 유틸리티 분야는 이십 점 육 퍼센트, 교통 분야는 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트림블의 둔화. 트림블은 주로 제품 매출 성장 둔화로 인해 좋은 한 해를 보내지 못했습니다. 다음 차트는 회사가 어디에 있었고 어디로 향할지에 대해서 알려주는데요. 보시다시피 소프트웨어 중심 비즈니스 덕분에 장기적으로 마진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매출도 무서운 속도로 늘고, 그러나 지난 일에서 이 년 동안 마진과 매출 성장이 모두 냉각되거나 심지어 감소했습니다. 둔화는 의미가 있습니다. 트림블의 사업은 이자율에 민감합니다. 매출 성장의 상당 부분은 기업이 성장에 투자하고 운영 방식을 바꾸는 데 달려 있습니다. 관리팀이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면 비용 절감과 운영 유지에 더 관심을 갖게 됩니다. 트림블 솔루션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회사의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좋은 경제 상황에서는 판매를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트림블은 상황을 반전시킬 좋은 위치에 있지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회사는 삼 분기에 경제 상황이 악화되었고 올해 남은 기간과 이천이십사 년 초에도 약세를 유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매출 감소에 대응하여 비용을 낮추어 수익과 마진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종합하면 지금까지 겪고 있는 단기적인 경기 둔화는 그다지 나쁘지 않고 회복의 길로도 곧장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트림블에게 회복할 시간을 주십시오. 트림블은 잘 운영되는 기업이며 생산성, 품질, 안정 및 환경 지속 가능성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수익을 향한 전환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주기적으로 유지되어야 하며 시장 주기에 민감해야 합니다. 트림블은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투자 유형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전히 변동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추가 매도는 더 나은 매수 기회를 창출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이 주식은 forward price to earning 비율이 이십 이하입니다. 그래서 균형 잡힌 매수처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트림블에 대해서 알아봤고, 삼성증권에 와서 보니 트림블은 고급 포지셔닝 제품 솔루션을 개발, 제조 및 판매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 목표 주가를 보니 계속적으로 낮아져 왔습니다. 하지만, 어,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지금 낮아지는 게 목표 주가가 더 이상 낮아지지 않고 횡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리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주가도 동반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약 오십 도 정도로 상승을 하고 있고, 엠에이씨디에서도 상승, 일목균형표에서도 양운 기준선 위로 가고 있어서 강세 국면, 그리고 후행 스팬도 주가 위로 올라가면서 현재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가 상승했을 때는 이 기업도, 이 기업의 주가도 민감하게 반응해서 쭉 떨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크게 본다면 현재는 하락 추세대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하락, 어, 추세대를, 어, 추세대를 그려봤는데요. 예, 현재는 이 저항선을 약간 깬 모습이죠. 이제 볼 관건은 이 저항선을 깨고 이렇게 쭉 상승하는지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내려갈 것인지가 관건입니다. 차트를 보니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하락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상승해가는 주식이 아닌 경기 변동에 민감한 주식이라고 보이고, 캐시우드께서 투자를 하고 있더라도 신중하게 판단하고 들어가야 한다고 보입니다. 자, 손익계산서를 보니까 지금 매출액 현재는 주춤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낮아졌습니다. 이와 함께 당기 순이익도 낮은 거죠. 수익성 지표 알오이도 낮고, 부채를 보자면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 더 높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월봉을 보면은 이 회사는 어, 금리가 높아지기 전에는 대세 상승을 하다가 금리가 높아진 다음에는 하락. 그렇다면 이제 금리가 하락할 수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기업의 잠재력을 첨가해서 투자 판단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